일단 초반 마타와를 해가면서 간을 보고 있습니다. 자, 무효.
지금도 보시면 아, 먼저 부여를 끊겼고요.
무효 오는 동안 비교.
디트까지 이거 카루슈가 아 근데 리그린이 이거 세계수로 막타를
디스트로이어. 아, 찍었는데요.
네.
가져갔죠. 예.
와, 깐부.
네.
자,
깐부가 연기가 깔끔하고 이때까지 본인이 모니터가 안 좋은 줄 몰랐대요. 이번에 장비를 바꿔준 신세계다.
예, 그리고 또 퓨리 선수는 자부심을 느껴도 되는 게, 아, 우리 또 해설계 도일 빈본 해설이 퓨리 선수의 방송을 굉장히 애청자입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laughs> 굳이 그렇게,
저 들었어요.
아, 예.
굳이 그렇게, 예.
아, 지난번에 보니까 지 아닌 척하고 엄청 채팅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딜로스가 생기면서 결국에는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렇죠?
자, 그래도 일단은
아, 하필 뒤로 밀려날 때 아니 이게 돌아올 거다 분명히.
아,
Y자 라인에서 4번 타고 앞에 도는 거를 아예 그냥 보이자마자 그냥 오지 마라. 디트를 그냥 바로 이미 썼어요. 맥이 너무 많이 끊겨요.
근데 남피코 진짜 한 명 솎아내는 거, 와, 아, 이게 토마스죠.
아, 아예 갈라놓고 먼저 피파이를 끊어내겠다.
자, 터치다운.
이게 한 명이 녹아야 되는데 파이를,
죽음의 여신 타냐!
잠깐만요. 저 빠질 수 있나요?
아, 근데 이게 뒤쪽에서 토마스 때문에 버티나요?
근데 파이가 야!
살았어요. 엘리 빠졌어요, 여러분.
와, 살았어요.
때문에 일단은 교환한 거고,
자, 큐큐잉 마무리 되나요?
이거는 그냥 학교 교행 주고 포기해야 됩니다.
네.
교환은 됐거든요.
이게 노렸던 게 원래 리그린이 측면에서 한번 보겠다는 거였는데,
LED, LED.
자, 시원하게 딜링 마무리하면서 여기 무효.
아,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무효.
이게 가장 아프게 들어가는 이 깐부의 한 방이거든요.
와, 자, 이번에 막타는 깐부 같은데요.
디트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 깐부,
아,
야, 윤혜진.
윤혜진!
윤혜진 죽음의 여신. 아, 디트 막타가 터지기 전에 여신이 먼저 터져서, 예, 아, 진짜 이번에 똑같이 뺏겼어, 디트도.
예, 디트는 약간 늦었고.
자, 초진공에 이어서 밀어냅니다.
아, 근데 LED 양용으로 재미 많이 봅니다.
진짜
리스폰이 조금 꼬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굴려나갈 수 있을까요?
사실 두 번의 한타가 비슷한 맥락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건 안 돼요, 안 돼요.
측면에서 들어가는 카루슈에 한번 트루퍼 막타를 뺏겠다 했는데,
아, 퓨리, 아, 진영 파괴를 유도하는 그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당겨서 먼저 차봅니다. 어빌리티. 자, 퀵 들어오긴 했는데,
네, 뒤쪽에
아, 엘리!
이거!
아우고야.
엘리! 이게 엘리죠!
와! 막타! 이거 꿀맛이죠!
와, 아, 박론 봐라 좋지 않냐, 아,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는 대표적인 판이 됐습니다.
자, 역시나 많은 기대를 모았던 8강 첫 번째 경기 깐부와 어빌리티의 대결은 1대1 스코어가. 자, 퓨리, 근데 퓨리 마무리
자, 서로 난타전!
근데
지었습니다.
야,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아직까지 공방 투신이 살아있어가지고 메타픽
자, 이거 <laughs>
아!
강제어택!
공지! 아니 공지 때문에
강제어택! 강제어택!
자,
강제어택!
강제한테
끝낼 수 있어요!
강제어택!
공지야!
끝냈습니다!
주도권을 너 주기 싫다라는 의지가 보이고 다시 한번 데려왔어요.
예.
자, 뒤쪽
김동욱이 헐킬까지.
아, 성원!
정원 사르르 사르르 녹았어요.
아니 진짜 김동욱이 너무 잘 물었어요.
예.
저거는.
예, 제가 그래서 이제 밴 픽 단계 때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케이지.
홀딩이가 많아서.
와, 도일이 누운 상태로 3번 맞았어요.
와.
예, 케이지 올라오고 채찍에다가 별똥별까지 들어가서 계속.
예, 예, 진짜. 그렇죠. 이게 뭐 거리가 먼 게 아닌데 정말 5m 간격으로 과속방지턱이 있는 답답함이에요.
에.
그렇죠.
예, 예, 덜컹 여기서 덜컹.
갔다가 덜컹, 엑셀 가면 덜컹. 예, 결국엔 범퍼 긁어먹고.
예.
아, 네, 거의 나갔네요, 지금.
본인 얘기죠, 저거.
네.
예.
<laughs>
얼마 전에 여러분 뭐 TMI도
<laughs> 예, 예.
에,
긁었습니다.
긁었어.
조금 말려요.
예, 말렸죠, 턴이.
<laughs>
아, 근데 여기 메인 요리예요.
아, 맹구가 누우면은 사실 중간에 워드까지 대박 터지고 묵시로 연계?
자, 맹구 누웠어요? 워든! 자, 이거 잘 들어갔어.
아니 자네트까지 와.
와! 우와! 본인들이 유리한 턴을 확실하게 좀 기다리고 있다가 또 잡으러 풀 돌았거든요.
아이고야, 별똥별 타임. 다시 케이지 별똥별 케이지 다시 별똥.
아, 너무 아,
오늘은 일선 탱커들은 아 이거 맹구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요 진짜.
그 이름값만큼의 발음. <laughs>
<laughs> 너 강력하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잠깐만요. 먼저 빠졌어요.
안녕하세요 관장님 약간 이런 느낌인가. <laughs>
<laughs>
네.
보니까
이거 세 명에다가 예,
아, 여기 정원도 잡혔어요.
타워는 덤이고요.
예, 그거
야, 이거 봐버렸어요.
같이 가자였는데 <laughs> 외롭게
<laughs> 아, 이거 자, 다시 한번
아, 근데 뒤쪽이 먼저 끊겼죠. 푸예미 선수가 물렸어요.
<laughs> 소스가 아 도일 김동욱이 진짜 굳건히 소스를 하나라도 데려가겠다는 마인드.
예. 예.
아하.
바꿔태 계속해서 딜링 했습니다.
지금 완전히 상남자 플레이예요, 지금.
예.
아, 몰라. 나는 한 명 잡고 간다 뭐 이런 마인드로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육 다지고 들어가서 그냥 나는 한 명만 보고 한번 헤집어 보겠다는 생각인데.
예. 많지가 않아서. 근데 지금 송인혁이 보고 있거든요. 계속 뭐 일쪽으로 온다면 여기다.
눈치 있어요. 자, 들어옵니다만,
보세요. 반응했죠?
잠시만 잘못 들어왔어요. 봐야봐 여기 아니에요.
아, 여기 아니네.
아, 기환.
나이트메어까지 이거 기환 여기서 죽으란 얘기죠 이거는. 예, 나갈 생각 하지 말아라 기환.
에.
김민아가
자, 사이드에서 봐주고 있습니다만,
차나요? 한 끗?
자, 일단
자, 근데
터지고까지.
터지고,
일단은 달콤한 미끼가 됐고
자, 그래도 기와순이 일단 녹여놨긴 했는데,
한 명을 솎아내려고 그러는데 그거를 따라 들어갔다 나머지가 먼저 잘리는 앞라인. 와, 둘의 움직임.
기환이 맹구가 기간틱을 밀고
아, 김용희.
완전히 뒷라인 휘집어 놨고 결국에
아, 브루스.
분열창!
와!
아니, 너무 잘하네요.
와, 핵분열창! 와, 너무 아파요.
갑니다.
예.
네. 인원이 전혀 없는 상황에 피터팬 말씀해주신 대로 원하는 장면을 한 장면 만들어내지 못하고 그대로.